음, 시대별로 밥그릇 크기입니다. 지금 위로 펼쳐진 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밥그릇이고요. 그 엎어진 것들은 음, 제가 한참 자랄 때인 칠십, 팔십 년대하고 좀 더 앞으로 가자면 한 오십에서 육십 년대, 칠십 년대 그 정도 되겠어요. 정확한 연대는 저도 모릅니다. 안녕하세요, 수집맨입니다. 오늘은 밥그릇들이 보입니다. 제가 왜 이 영상을 찍고 있을까요? 오늘은 음, 시대별로 밥그릇 크기입니다. 지금 위로 펼쳐진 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밥그릇이고요. 그 엎어진 것들은 음, 제가 한참 자랄 때인 칠십, 팔십 년대하고 좀 더 앞으로 가자면 한 오십에서 육십 년대, 칠십 년대 그 정도 되겠어요. 정확한 연대는 저도 모릅니다. 근데 확실히 그 요즘 먹는 밥그릇에 비하면 두세 배는 좀 큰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지금 가장 오른쪽 게 이게 가장 오래돼 보입니다. 이건 제가 군산에 살면서 이 방죽길을 돌아다니면서 음, 득템을 한 건데요. 딱 보시게 돼도 좀 다르죠? 다른 거하고는 분명히 복자, 복자도 좀 틀리고요. 이게 군산 지역에서 쓰던 그런 밥그릇입니다. 밥그릇답게 음, 깊이도 상당히 깊고요. 이 굽을 보시게 되면은 완전 이건 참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정읍에서 득템을 한 건데 이것도 좀 독특합니다. 모양이. 이건 좀 조각이라 그런데 정성을 좀 들이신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이, 이건 좀 사는 집에서 좀 쓴 그런 물건 같습니다. 유약도 좀 다른 거하고는 일반 사기그릇하고는 조금 틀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건 음, 팔십 년대에 쓰던 것 같아요. 이제 조금씩 크기 차이가 보입니다. 이 글씨도 조금 더 세련되고 아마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이게 지금 가장 최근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, 이것도 글자는 거의 비슷비슷하게 다 거의 다 복자나 그런 게 써져 있더라고요. 이런 무늬도 조금씩 넣어지고 이 구분 굽도 조금씩 다 틀려집니다. 이 단촐하게 지금 가면 갈수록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최근 요건 제가 지금 쓰는 밥그릇인데 엄청 작습니다. 남자가 먹기에는 조금 저는 저한테는 좀 양이 작고요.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제 용량이. 일단 제가 무슨 도시에서 일반 사무직이라면은 이런, 이런, 이런 걸 먹어도 상관이 없는데 저는 시골에서 농사를 짓기 때문에 좀 노동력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체력의 한계도 조금씩 느끼는데 확실히 저는 이 고봉밥을 먹어야지 맞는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좀 이 밥그릇은 좀 고급져 보이죠? 음, 크기를 보더라도 엄청나죠? 일단 요즘 것은 더 세련됐고 그런데 예전 것이 더 투박하고 그렇습니다. 일단 양도 더 많이 들어가겠죠 뭐. 오늘 방송은 어떠셨나요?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저는 내일도 더 다른 소재를 찾아서 열심히 방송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